오늘은 자상하게 마상을 까는 대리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세 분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어, 배주연님, 그 다음에 이민영님, 그리고 차민호님 이렇게 세 분 거 준비되어 있고요. 네, 여러분들 지금 어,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네, 그러면 네, 준비되는 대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바로 어, 전설 하나만 나와라 <laughs> 입니다. 그래서 어, 전설 하나만이라도 나오니까, 나오면 좋으니까 그거를 바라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그럼 무료 상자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료 상자 고고고. 오케이, 두 개, 골드 구십구 개, 그 다음에 화살 열한 개, 얼음골렘 두 개 좋고요. 어, 출발이 좋습니다. 딱 희귀가 딱 두 장 나오고 구십삼 원, 바바리안 또 열한 장, 와, 또 미니페카 두 장 좋고요. 일단은 초반 스타트가 나쁘지 않네요. 그래서 여기서 크라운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크라운 상자 다섯 개, 또 다섯 개? 설마? 아이씨, 파란색이길래 <laughs> 일반 카드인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칠십 장 나오면은 아니고요. 고블린 여섯 장, 발키리 여덟 장, 뇌전탄 육십칠 장, 영카드! 와, 마녀. <laughs> 아쉽네요. <laughs> 네, 그런 다음에 클랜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고요. 열 개 다 모으셨네요. 그래서 천육백이십 원이 처음에 나오겠죠? 오케이. <laughs> 천육백이십 원. 그 다음에 고블린갱 이십사 장. 아, 바바리안 이십오 장. 아, 메가미니언 여덟 장. 안 나오겠네요. 감자망 <laughs> 육십구 장, 폭탄병 백이십이 장. 일단 다 빠졌어요. 다 빠졌고, 오, 용광로 열아홉 장 좋구요. 오, 그래, 다행이다. 아우, 다행이네. 해골 비행선 쓸만한 거 나와서 다행이고요. 해골 비행선 세 장 나왔습니다. 아, 여기서 해골 비행선 세 장이 나왔으니까, 음, 마, 자상을 까고 나서 마상, 영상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고! 네 장! 에이, 세 장. 이천이백구십육 원. 그러면은 영웅이라도 한 장, 제발. 오! 도끼맨, 도끼맨 한 장 좋구요. 아, 왜 자상에 깔 때마다 이거 삼십이 장이 나오는 거야, 도대체? 치유마법이 나오는, 오, 미니언 이백구십오 장. 아주 좋네요. 오케이, 밥도둑, 도둑이 아마, 아, 도둑이 아니라 저 도끼맨, 엑스맨 나와서 다행이고요. 네, 그 다음에 네 장, 네 장, 네 장, 네 장, 네 장. 아이, <laughs> 골드 이천백이십팔 원. 오, 아, 페카. 나, 모르겠다. 일레비는요. 오케이, 페카 한 장. 오, 로켓, 로켓 좋네요. 로켓 좋구요.
아, 해골병사 이백칠십이 장 나왔습니다. 이제 남은 카드는, 남은 카드는 두 장. 하, 영상이랑 마상이 나왔습니다. 일단은 한번 영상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, 영상, 영상. 어, 쓰시고 계시는 영웅이 뭔지는 모르기 때문에 일단 이건 안 쓰는 것 같아요. 베이비 드래곤 한 장 나왔고요. 우와, 또 페카가 나왔어? 어, 이러면 완전 몰빵인데, 방금 해골 비행선 쓰시는 거 보였으니까 해골 비행선이나 독마법, 요즘 트렌드에 맞는 도끼맨, 도끼맨! 아, 너프막, 오, 뭐야? 오! 해골군대! 오케이, 육 레벨. 와, 이 레, 여기에서 해골군대, 이분 사천점대 벌써 해골 레, 해골 군대 레벨이 육 레벨이네요. 와우! 좋아요, 좋아요. 그 다음에, 아! 오! 오! 우와, 진짜 좋은 것만 하다. 골렘 열세 장 완전 개이득이죠. 와, 이거 거의 전설과 못지않은 좋은 건데요? 이분이 쓰지 않은 것들은 거의 업그레이드를 안 하는 것 같은데 육 레벨 하나 만들고 오 레벨 하나 만들고, 오, 괜찮네요. 노래 시작! 빠바바바밤! 일곱 장. 오! 아, 이게 팔백십, 육십 몇 원 나오면 좋은데 팔백육십일 원 남았고요. 박격포 열여섯 장이 시작인데 이러면서 내가 한번 나왔었어. 박격포 열여섯 장? 아, 이게 이렇게 나눠버리면은, 아, 노전설이네요. 예! <laughs> 죄송합니다. 해골병사 이십칠 장, 머스킷병 네 장, 아, 감전마법 오십이 장. 아, 역시 어렵네요. 아, 치유마법 제가 쓰도 않는데 왜 열일곱 장씩이나 나오죠? 아, 아! 방금 영웅은 정말 잘 나왔는데, 아, 아쉽다. 두 번째는 이민영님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요. 무료 상자, 크라운 상자, 자상자상, 마상마상. 그 다음에 클랜 상자는 없으시고 대신 더블 엘릭서 드래프트 도전 구 승, 아니, 칠 승짜리가 있고요. 와, 난 사 승밖에 못했는데 네, 여기서 혼자 백 장짜리가 하나 있으니까 차분히 한 장씩 무료 상자, 그 다음에 백 장짜리 크라, 어, 그 다음에 더블 엘릭서, 아니다, 크라운 상자, 더블 엘릭서, 자상 자상, 아니다, 자상, 자마 자마 이렇게 뽑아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료 상자부터 go go go! 세 장? 아, 네. 골드, 오케이, 로켓 한 장, 대포 열 장 좋고요. 무료 상자, 아, 또 두 장, 칠십칠 원, 마법사 한 장, 아이스 스피릿 한 장, 아이스, 아스, 아스. 오케이. 여기서, 그 다음에, 여기서, 오케이. 백 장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. 백 장, 백 장, 백, 백 장. 일단, 골드가 칠백 골드 다섯 장인데, 파파파파파. 아, 아니네. <laughs> 오른골렘 한 장, 어, 기사 두, 열, 십, 오십이 장, 아스 이십육 장. 아, 엘바, 오, 이렇게 엘바 구렙 좋고요. 사십이 장. 아, 엘릭서 정제소 아홉 장 좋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가보자, 가보자. 엘릭서, 더블 엘릭서 도전 백육십오 장짜리 가보겠습니다. 백육십오 장. 오케이. 삼, 오, 이건 돈 진짜 많이 주네요. 삼천팔백 원.
오, 화살, 아, 화살 여섯 장. 아, 화살, 미니언 열세 장. 어, 엘리트 바바리안 삼십구 장. 어, 무슨 일반 카드만 이렇게 많이 나와. 아, 진짜 너무하네, 이 친구들. 폭탄병 팔십구 장. 고블린 오두막 열여섯 장. 어, 아, 오, 좋다. 고블린통 두 장. 좋네요. 오케이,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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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쁘지 않아요. 아, 나빠. 나쁜 것 같아. <laughs> 그 다음에 크라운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다섯 장? 이거 맨날 왜 다섯 장 나오는 거야, 사람 설레게. 어? 왜 사람 설레게. 우와! 보석이 네 개도 나와요, 여러분들? 보석 네 개 나오는 거 전 처음 본 것 같은데? 우와! 그러면 보석이 네 개가 나왔고 지금 남은 카드가 네 장이니까 딱 각인데요? 딱딱딱딱. 일반, 희귀, 영웅, 전설. 일반? 아이, 뭐야. 열세 장이 안 나오지. 오, 뭐야! 아닌가? 아니구나. 아, 오십 몇 장씩 나와야 되구나. 육십 장씩. 영웅! 아! 볼게요. 오케이. <laughs> 천구백육십 원. 오, 볼로! 볼로 좋아요. 볼로 좋아요. 볼로 좋아요. 메가미니언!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메가미니언 이십팔 장. 오, 파스. 이백오십일 장. 그 다음에 마상을 한번 까볼 텐데, 이때 한번 나왔었는데 마상 탕탕탕 해가지고 제가 한번 나왔었었는데 칠백삼십오 원. 해골 무덤 세 장부터 가겠습니다. 해골 무덤 세 장. 아, 기사 이십일 장 안 좋아요. 이거 느낌 안 좋아요. 내전탑 이십삼 장 안 좋아요. 느낌 안 좋아요. 느낌 너무 안 좋아. 어? 일단 일반 카드 다 빠졌고, 희귀 빠지고, 영웅 빠지고, 전설 빠지고. 하나, 둘, 아이씨 뭐야. 에이, 베이비 드래곤. <laughs> 아, 아쉽네. <laughs> 발키리랑 임페리움 드래곤, 다음에 베이비 드래곤 세 장씩 나왔어요. 아, 이것도 이렇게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자이언트 상자! 자이언트 상자! 자이언트 상자! 아, 천구백육십 원. 오, 아, 분노마법. 아, 순간 뭔가 좋아했네. 분노마법 한 장. 그 다음에 배틀렘. 오, 이건 생각보다 안 나오던 게 나오네. 배틀렘 이십팔 장. 아, 폭탄병 이백오십일 장. 아, 이제 마지막 남은 거 일곱 장. 육백칠십이 원. 골드를 조금 줬으니까 전설이 나올만하다. 아, 뭐야? 한 장 나오면. 아, 얼음 골렘 한 장, 두 장, <laughs> 용광로 두 장. 아, 마법사 여섯 장. 어, 그래도 나쁘지 않, 남, 않을 것 같아. 여기서 한번 빡 빠지고, 빡 빠지고, 빡 빠지고, 호그라이더 열 장 아주 좋습니다. 호그라이더 열 장 아주 좋고요. 일반 카드가 여기서 다 빠지면 칠십삼 장 다 빠졌고, 영웅만 안 갈리면 돼요. 그렇죠? 영웅만 안 갈리면 나오는 거죠, 이거. 아닌가, 맞죠? 영웅만 안 나오면. 영웅카드! 오, 두 장! 오! <laughs> 나온다, 나온다. 이거 나온다. 나오는 거다. 번개 마법 두 장 아주 좋고요. 아, 스파키를 한번 외쳐봅시다, 여러분들. 항상 하던 거. 스파키! 한번 스파키 외워, 외쳐봅시다, 여러분들. 스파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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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키, 스파키, 스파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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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아, 뭐야? <laughs> 아, 원래 네 장, 세 장인가요? 아. 와! Oh my god! 설마 이거 네 장인데 탕탕탕탕 나오진 않겠죠? <laughs> 탕탕탕탕? 아, 두 장밖에 안 나오구나. <laughs> 감저마법 한 장, 아, 세 장, 해골무덤 한 장 좋습니다요. Yes. 아, 이렇게 하고 다음에 무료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료 상자, 무무무무 무료 상자 골드 팔십오 원. 다음에 바바리안 오두막 한 장. 어, 이것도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원래 구 레벨이었나요? 대포 열한 장. 네, 여기서 오, 세 장이다. 골드 구십일 원. 아, 뭐야, 보석 두 개. 다음에 기사 열 장, fireball 두 장. 좋네요. 네, 그런 다음에 네, 실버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고요. 골드 칠십구 원, 미니 페카 좋고요. 화살 열한 장 좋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골드 육십사 개, 다음에 아, 고블린 오두막 정말 다르게 여러 개 나오네요. 폭탄병. 아무튼 클랜 상자가 더 안 나오니까 클랜 상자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클랜 상자 일곱 장이나요. 천사백사 원, 사 골드, 오, 오, 육 레벨 달성, 아처 이십사 원, 이십사 원이네. <laughs> 이십사 개, 기사 이십칠 개, 어, 빵빵빵. 아니야, 이거 절대 안 나와. 절대 안 나오고, 박격포 삼십칠 장, 고블린 백이십일 장. 이렇게, 요, 인페르노 이십 장 좋네요. 아! <laughs> 얼음 마법 이십 장, 아, 이십 장이래. 두 장. <laughs> 오케이, 좋아요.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백육십오 장인데, 와, 더블 엘릭서 드래프트 도전을 일단 구성을 하신 게 정말 대단하시고요. 일단 이백육십오 장인데, 오, 일곱 장이나 나오네요. 골드 오천칠백오십 장. 아, 오천칠백오십 장이 계속 말이 틀리는데, 오천칠백오십 골드. 진짜 골드 많이 주네요. 그 다음에, 오, 감전마법 열네 장. 가자, 가자, 가자. 이거 왠지 각인데? 폭탄병.
고블린 오두막. 일반 다 빠졌습니다. 탕탕탕. 탕, 탕, 탕! 아이구나. <laughs> 아니구나. 아, 이게 한 번 더 빠졌어야 됐네. 아, 아깝네. 가드 두 장. 좋아요. <laughs> 아, 오늘따라 설레발 진짜 많이 치네. 그래서 탕탕탕이야 예전에 한번 딱 먹혔었는데 천백 원 골드. 아우, 바바리안 열네 장. 오, 좋아요. 출발 좋아요. 아, 나빠요. 아니에요. 이거는 메가미니언 <laughs> 세 장. 미안해요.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화살 이십구 장. 어, 기사. 오, 일단은 어, 이것도 탕탕탕 각인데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이것도 탕탕탕 각인데요? 여러분 이것도 탕탕탕 각 아닌가요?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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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구나, 씨. 아, 정말. <laughs> 아, 마녀 말고 암흑마녀 나오라고. 왜 마녀가 나오고 그래? 아, 정말. <laughs> 아, 맨날 각은 탕탕탕인데. 아, 이거 마우스 보여주면 안 되지? 스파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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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키. 으아! 어? 소리가 엄청 달라졌는데요, 여러분들? 뭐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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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가지고 뭐 전설이 딱 나온 듯한 느낌인데? 약간 좀 달라졌나요, 여러분들? 오! 무덤 마법 좋네요. 으아! <laughs> 우와, 좋다. 우와, 무덤 마법 엄청 어, 좋죠. 아무 마녀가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엄청 좋네요. 그래서 오늘 <laughs> 준비한 거 무덤 만족하시죠? 오케이, 좋아하시네요. 감사합니다 라고 하니까 괜찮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준비를 해봤고요. 어, 오늘 세 분을 준비를 했었는데 갑자기 점검 크리가 떠가지고 <laughs> 네, 중간에 끊겼지만은 이렇게 밤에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저에게 어, 대리깡 맡기실 분들이 있으면은 제 정보창에 이메일 있으니까요. 그쪽으로 이메일로 어, 어떤 상자들이 있는지 그리고 계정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네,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. 제발.